Go on, love. Oh, God, mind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아람누리 극장에서 모든 연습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밖이 벌써 어두컴컴해졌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비도 조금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비를 좋아하시나요? 그 가수 비씨 말고 하늘에서 이렇게 내리는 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빗소리 되게 들으면 차분해지고 뭔가 사람이 편안해지고 되게 좋거든요. 비가 오고 나면은 아침에 날씨가 굉장히 예뻐져요. 방금 저 건물처럼 굉장히 예뻐집니다. 그리고 비가 오면은 되게 그런 거 있죠. 비를 맞고 싶은 느낌? 와, 그런 느낌이 꼭 있긴 한데 그렇게 맞으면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비가 오는데 만약에 날씨가 춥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비가 얼겠죠. 그럼 얼음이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왜 갑자기 왜 하냐면 이제 얼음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아이싱이 떠오릅니다. 아이싱. 저는 이제 차에 가면서 아이싱을 하고요. 얼음을 부어서. 두 번째로는 수첩을 쓰고요. 조금 써요. 차 안에서 흔들려서. 세 번째는 대본을 봅니다. 자기도 하죠. 푹 쉬어야 또 내일 아침에 컨디션이 좋고 더 활기차게 할 수 있거든요, 연습을. 그래서 잘 때도 있습니다. 잠시 엄마랑 가면서 대본 연습을 할 건데 이건 공개되면 안 되니까 잠시 컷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봐요. 안녕. 자, 여러분 이제 대본을 좀 복습을 하고 저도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쉬는 타임에는 보통 노래를 듣거나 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짜로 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그냥 좋아하는 음악이고요. 그냥 외운 부분 일부만 해보려고 해요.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은 따라 해주세요. 잘은 못 부르는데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시는 분 있으면 꼭 불러주세요, 같이! 우리 또라이 또라이 고라니 고라니 여름도 시원해 겨울도 시원해 진짜 진짜 뭐라도 해. 또라이 또라이 안돼! 카메라! 안돼! 일단 하는 거야 맞춰 맞춰 난 내가 했던 음악들은 무시 못함 너와 다름 나를 자극했지만 너는 불가능. 까직! 제가 한번 해보는데 괜찮으셨나요? 중간에 카메라가 너무 져가지고 당황하셨을 거예요. 저도 당황했고요. 또 별이 5개 중에 몇 점인지 점수 매겨주셨으면 꼭 좋겠고요. 잘 부르진 못하였지만 그래도 최선을 노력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수첩을 써야 되고요. 수첩 쓰고 또 만나요. 안녕! 자, 여러분 이제 수첩 일부분을 좀 쓰고 다시 조금 휴식을 가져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랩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노래고요. 이것도 아시는 분 있으면 같이 불러주세요. 이것도 일부분만 부를게요. 잘 될지 모르겠네요. 오랜만에 불러서 되게 떨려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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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uess I'm 언제부턴가 말수가 적어졌네. 아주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가 나 만나기 부담스럽대. 너무 익숙한 단어지. 아직도 어린애처럼 마녀 얘기를 촌스럽지만 믿는다는 말을 믿을래. 혼자였지 하고 가자 가시. 여러분 아시는 분 가시 부르셨나요? 별 5개 중에 이것도 몇 개인지 매겨주세요. 그리고 잘 부르셨다면 네. 아, 이거 뭐라고 하지? 당황하셨을 거예요. 저도 당황했고요. 벌써 어두컴컴해졌어요. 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빨리 가야겠어요. 여기는 나무 맛집이에요. 나무 맛집. 나무가 많이 있어요. 오, 비! 비가 많이 오네요. 이렇게 비가 올 줄 몰랐어요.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진짜 숲이에요, 숲. 계단으로 가야 운동에 좋아요. 엘리베이터보다 계단을 추천하는데 높은 층에 사시는 분들은 엘리베이터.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 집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바로 씻으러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아. 자, 이제 저는 다 씻었고요. 이제 운동하러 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이제 복근 운동, 등 운동, 다리 운동, 마지막으로 허벅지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제 폼롤러로 허벅지를 풀어줘야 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두 발로 하다가 한 발로 해야 돼요. 왜냐면 그게 확실히 더 아프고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종아리는 이렇게 폼롤러 하는 것보다 스쿼트! 오케이, 운동 끝! 자, 이제 모든 운동을 마치고 저는 자러 갑니다. 우선은 여기가 제 방이고요. 2층으로 올라갈 거예요. 잘 보이려나? 자, 우선은 이제 내일이 인터뷰 하는 거예요. 제 첫 인생으로 인터뷰. 와, 우선은 지금 되게 떨리고요. 진짜 숨이 안 쉬어질 것 같아요. 와, 심장은 느리게 뛰는데 하여튼 내일 진짜 굉장히 떨립니다. 나의 첫 인터뷰. 너무 설레고요. 내일 일찍 가야 되니까 오늘 푹 쉬고 내일 인터뷰 잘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뭐 딱히 근데 준비할 거는 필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컨디션 좋게 해가지고 파이팅 있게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내일 볼게요. 안녕.
잘 가요. 지금 이제 화장실에 왔는데요. 제가 지금 뭐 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머리를 자를 겁니다. 왜냐면은 미용실 일찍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옛날에 미용사셔서 머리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야지. 끊었어?
아니, 찍고 있어요.
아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laughs> 꺼주세요.
컷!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랑 옷 갈아입는 건 다 했고요. 아람누리 극장 가기 전에는 항상 스트레칭을 합니다. 오늘이 인터뷰 너무 떨립니다. 몸도 잘 풀고 그래서 가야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목도 돌려주고 오늘 하루를 활기차게 더 더 활기차게 에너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아람누리 극장 가기 전에 숙제는 제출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학교로 먼저 가겠습니다. 고고싱! 머리 잘 잘랐죠? 아, 진짜 나무가 많아요. 공기가 좋아요. 이래서 이사를 안 가는 이유인 것 같아요. 보세요. 나무 산이에요, 나무 산. 그러면 좀 이따 학교에서 만납시다. 안녕하세요.
어제도 연습 잘했어?
네.
오늘은 촬영하고 바로
네.
위에다 수학 문제 푸는 거 할 줄 알아?
아, 아니요.
그러면 월요일 날 와가지고는 그 수학 문제 푸는 거 선생님 보고 가르쳐 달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자.
네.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좀 이따 밖에서 만나요. 여기가 저희 학교고요. 저는 이제 아람누리 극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뛰어! 저희 학교 너무 커서 좋아요. 운동도 되고요. 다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좋습니다. 그럼 이제 아람누리 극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학교에서 숙제를 다 마치고 왔고요. 차에 탔습니다. 이제 아람누리 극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체육복이잖아요. 빨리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딴따따 따라따따따.
여러분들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저는 오늘도 차에 가면서 이렇게 아이싱을 합니다. 오늘이 인터뷰잖아요. 인터뷰. 제 인생 첫 인터뷰입니다. 진짜 이거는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 어제도 되게 지금 숨 막히도록 긴장되는데 오늘은 더 긴장되네요. 진짜 그 하루 차이가 여러분들 큰 것 같아요. 아, 진짜 여러분들 어떡해요. 저 잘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그 릴렉스를 좀 하고 가보도록 하죠. 안전벨트는 필수입니다. 좀 이따 음악 시간으로 만나죠. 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휴게소가 지나갔는데 저걸 언제 가볼까요? 진짜 맨날 가보고 싶은데 못 갔어요. 나중에 제가 언젠가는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바 다음 곡! 다음 곡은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바로 알 이 노래, 바로 이 노래입니다. 다음 노래입니다.
I can't really explain it. I haven't got the word feeling that you can't control.
잘 모르겠어요. 말로 할 수 없어요.
And then I feel a change like a fire deep inside. And suddenly I'm flying, flying like a bird, like electricity.
날아올라. 저 높이 날아올랐어요, 여러분.
All mixed up and mad as hell. But the music.
점! 일산 진입합니다. 간판에 보이죠? 드디어 진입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와, 오늘 곧 있으면 인터뷰. 와, 갑자기 하려니까 또 떨립니다.